안녕하세요. 오늘은 4200 Parameter Analyzer와 이제 CVI multi switch, PMU, RPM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4200 Parameter Analyzer로는 기본적으로 SMU, PMU, CVIV 카드 등을 꽂아가지고 IV나 CV 커브 등을 측정하실 수 있으신데요. 거기서 이제 오늘은 이제 multi switch랑 RPM으로 펄스 찍는 거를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현재 프로그램으로 선택과 설정과 측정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오늘은 세팅을 준비를 했고요. DC 설정으로 맞출 경우에 SMU로 multi switch가 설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MU로 설정된 것을 MOSFET을 측정하기 위해 저희는 미리 준비한 IV 커브를 측정을 하면은 바로 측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하드웨어 케이블 그대로 해두고 multi switch만을 이용해 가지고 CVIV로 설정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CVIV로 설정을 변경하겠습니다. 네, 이쪽 위쪽에 보시면은 다시 multi switch가 SMU에서 CVIV로 설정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설정이 변경한 걸 확인하신 뒤에 같은 소자에 대해 CVIV를 별다른 하드웨어 변경 없이 측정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오른편에 있는 이제 RPM 장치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RPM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회로를 test picture 이런 식으로 준비해 가지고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아래쪽. 그래서 저희가 펄스로 IV 커브를 측정할 경우 이제 빠른 속도로 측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Waveform 또한 이제 어떤 식으로 올라오는지 파형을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4200 Parameter Analyzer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